우리 대법원 판례에서는 뭐라 그랬냐면은 반드시 선행될 필요는 없다 그랬어요. 그래서 거기다 판례 번호 좀 적어 놓으셔. 자, 반드시 선행되어야 한다가 틀렸고요. 선행되지 않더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비록 간음행위를 시작할 때 폭행협박이 없다고 하더라도 간음행위와 거의 동시에, 거의 동시 또는 그 직후에 피해자를 폭행하는 경우에도 간음으로 볼 수 있다 이렇게 했었거든요. 그래서 판례 번호가 어떻게 되냐면은 거기다 적어보세요. 2016도에 그렇죠. 2016도에 156, 2000, 아야, 죄송. 자, 2016도에 16948, 2016도에 16948, 2016도에 16948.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 자, 요거 중요한 판례입니다. 자, 어떻게 된다고요? 강간죄에 있어서, 자, 폭행 협박이 반드시 간음 사이에 인과관계가 인정돼야 되는 건 맞는데, 자, 간음행위보다 반드시 선행될 필요는 없습니다.